안녕하세요, Hyemssam입니다. 오랜만에 보건실 의약품, 의약외품 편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의약품 중에서도 피오약품, 먹는 제품을 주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천이십 년에 보건실 사용설명서 영상에서 먼저 보여드렸었는데 많은 선생님들이 사랑해주셔서 신규 선생님들 사이에서 핫한 영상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임상에서 근무하고 학교에서 처음 근무했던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사용했던 의약품이랑 의약외품을 보고 만들었던 영상이라서 오 년차 보건교사가 된 지금의 보건실에서 사용하는 의약품들이랑은 약간 차이가 있더라고요. 조금 더 업데이트된 버전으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이번 영상도 차근차근 따라와 주세요. 아, 참고로 저는 초등학교 보건교사입니다. 초등학생들은 알약을 못 먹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의 약을 액상 제제로 사용하고 있어요. 네, 소화기계 의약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은 바로 백초입니다. 백초는 초등학교 보건실 필수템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 년째 사용 중이고 정말 데일리로 나가는 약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살 때마다 이렇게 박스 형태로 대용량으로 사서 약장에 보관을 해두고 카트에는 이 작은 한 박스만 꺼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박스를 잘라서 꺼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하루에 한 박스씩은 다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화불량, 설사, 변비, 오심, 구토, 복통 등 소화기계의 대부분의 증상을 다 완화시킬 수 있는 약이고요. 이 약의 성분은 육계, 황련, 감초 등 한약 자재 베이스의 의약품이에요. 옛날에는 병으로도 있었었는데 이제는 판매를 하지 않고 있고요. 대신 엄마손 시럽이라는 게 있어요. 동일한 성분입니다. 백초 병으로 된 게 사라지고 나서 엄마손 시럽을 이용을 했었었는데 그게 되게 묽은 거예요. 양 조절이 어려워서 저렴한 값에 잘 사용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 백초 스틱형으로 갈아탔습니다. 얘는 물고 짜서 먹으면 끝이라서 되게 편리하고요. 먹을 때 특유의 화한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그런데 그게 불편할 정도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스틱 한 포에 오 밀리리터가 들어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은 오 밀리리터, 고학년은 육 점 오 밀리리터가 복용 기준인데 이걸로 육 점 오 밀리리터를 하기는 어렵잖아요. 나이 가리지 않고 한 포씩 주고 있습니다. 십오 세 이상의 경우에는 두 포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어요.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백초 시럽 스틱형의 가장 큰 단점은 손으로 잘 뜯어지지가 않아요. 가위를 꼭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게 제일 불편합니다. 다음 약품은 베아제인데요. 이건 태블릿 형태의 알약이고요. 교직원용 소화제입니다. 리파아제, 크리아제, 판세라제 등 소화효소제가 들어있고요. 한 번 먹을 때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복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대부분 한 알을 드리고 이 액상소화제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베아제도 오 년째 사용하고 있는 약품이에요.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은 생록천인데요. 이건 교직원용으로도 쓰고 학생용으로도 사용하고 있어요. 한방 액상 소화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직원은 배아제와 함께 드리고 있고요. 학생들은 심한 급체일 때 주로 사용합니다. 애들이 진짜 심하게 급체했을 때 얼굴이 새하얘지거든요. 핏기가 없어요. 그럴 때는 백초 말고 생록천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령에 따른 용량에 따라서 알맞게 투약을 하고 있고요. 학생들한테 사용할 때는 뭐 삼분의 일 컵, 이분의 일 컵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남는 용액들이 있어요. 당일에 소진이 안 되면 그냥 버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멘톨 향이 들어가 있어서 마실 때 시원하면서 화한 느낌이 나요. 사실 한방 액상 소화제로 베나치오가 제일 유명하긴 하거든요. 이제 주변에 물어보면 베나치오가 효과가 정말 좋다라고 들었는데 베나치오가 정말 비싸요. 가격이 부담돼서 저는 저렴한 생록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도 베아제와 같은 알약 소화제랑 병용하면 효과가 좋아요. 얘도 거의 사, 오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다음은 락토핏입니다. 다들 아시는 유산균이고요. 변을 뭐 이, 삼 일 정도 못 봤어요 하는 경우에 요걸 주고 있고요. 아니면 플라시보로 가끔 사용하기도 합니다. 얘는 맛있어요. 맛있고요. 오 년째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유명한 의약품이 제이부틴이라는 의약품이 있어요. 그래서 트리메부틴 말레산염의 성분을 가진 의약품인데 위장관 운동 조절제고요. 유튜브박씨 선생님이랑 같이 촬영하면서 유튜브박씨 선생님은 제이부틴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알게 된 제품인데 이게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효과가 좋다고 해요. 저는 초등학교잖아요. 초등학생들은 용량이 반이라서 반을 부셔서 줘야 되는데 그러기엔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저는 백초로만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알마겔과 같은 제산제를 제가 초임 때는 구비를 해두고 있었었는데요. 제가 병원에서 근무했을 때 사용했던 약이기도 하고 사용 빈도가 좀 있을 줄 알았어요. 일단 알마겔 자체가 초등학생들은 사용이 불가합니다. 만 십이 세 사용이 대부분이고요. 그러면 교직원분들한테 써야 되는데 교직원분들도 속쓰림으로만 오시는 분들은 드물어서 버리는 약이 너무 많더라고요. 초임 이후로는 아예 안 사고 있어요. 초임 때는 스맥타 사용했었는데 스맥타가 논란이 불거지면서 포타겔로 바꿨고요. 어쨌든 성분은 같아요. 디옥타헤드랄 스맥타이트 성분이에요. 임상 습관을 못 버리고 사용을 했었고 지금도 사실 구비를 하고 있는데 사실 학생들한테는 지사제를 잘 안 써요. 설사 증상이 있으면은 그래 그러면은 백초를 먹자. 백초를 많이 사용하고요. 스맥타 성분의 설사약을 사용할 정도로 빈도가 잦은 설사다 이러면은 약을 먹이기보다는 병원 진료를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교직원분들한테 사용을 해야 되는데 설사 증상을 호소하시는 교직원분들도 거의 없어요. 얘도 작년인가 재작년에 샀던 건데 유통기한이 곧 도래하거든요. 유통기한 도래되는 대로 폐기하고 그 이후로는 구입 계획이 없습니다.
두 번째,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의약품입니다. 일반인들한테는 타이레놀이라고 알려진 의약품이죠. 아세트아미노펜은 해열작용이랑 진통작용을 하는 해열진통제예요. 소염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엔세이즈에 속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간에서 대사되고 간독성이 있기 때문에 숙취로 인한 통증 시엔 절대로 투여하면 안 되고요. 간 질환자의 경우 투약 시 주의해야 됩니다. 기본 해열진통제 성분에 기타 성분을 추가한 복합 성분을 가진 의약품들도 많지만 저는 복합 성분 의약품보다 단일 성분의 의약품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약물 오남용 예방의 목적도 있고 아무래도 단일 성분 제제들이 사이드도 더 적잖아요. 제가 신규 때는 임상 습관을 못 버려가지고 이것도 구비해야 되고 저것도 구비해야 되고 약간 이랬었거든요. 근데 근무하다 보니까 아, 여기는 병원이 아니고 약국도 아니다. 의약품을 모두 갖추지 않아도 된다. 보건실은 기본 응급처치와 투약을 하는 곳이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의약품을 다양하게 많이 사지는 않습니다. 네, 서론이 길었네요. 아세트아미노펜은 학생용으로 그 전에 사용했던 거는 삼키거나 츄어블이 가능했던 어린이 타이레놀 정을 사용했었는데요. 이게 한 번 투약할 때마다 막 다섯 알, 여섯 알씩 줬어야 됐는데 안전포장이 되어 있어서 뜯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뜯다가 그 안에서 약이 막 뭉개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제품은 제가 이천이십 년 소개 영상 이후에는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투약이 편리한 액상 스틱 형태의 제품인 챔프 시럽을 사용했어요. 일 학기 때부터 근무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 일 학기 초에 한 사월쯤에 챔프 시럽이 리콜이 들어갔거든요. <laughs> 정착할 뻔했는데 실패했고요. 그때 어린이용 해열제들이 다 막 품귀 현상이 일어났었어요. 뭐라도 샀어야 됐던 상황이라서 그때그때 판매하고 있던 아세트아미노펜 단일 성분의 액상 형태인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타이레놀 시럽인데요. 한창 어린이 해열제 리콜 터지면서 약품이 품귀됐던 시기에 구입 가능했던 유일한 외국 제품입니다. 함께 동봉된 syringe를 이용해서 투약을 하고요. syringe를 이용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애들이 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용량이 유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일, 이 학년 저학년 기준으로도 이 syringe를 이용해서 투약을 하려면 두 번을 해야 돼요. 불편하더라고요. 지금은 투약 컵에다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쓰기 좋은 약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는 저는 살 계획이 없습니다. 제형 자체는 점성이 좀 큰 편이에요. 맥시부펜 같은 질감이 느껴지는데 맛은 알약을 빻아서 물약이랑 같이 먹는 맛이에요. 쓴맛이 되게 강합니다. 문제는 한 통이 더 남았어요. <laughs> 얼른 쓰고 다른 제품으로 빨리 갈아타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린이용 타이레놀 산인데요.
이거는 챔프 시럽 반환하고 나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과립형 제품이고요. 물 없이 복용이 가능해서 편리합니다. 맛도 괜찮아요. 약간 달달한 딸기 맛이 나거든요. 지금은 품절돼가지고 안 팔더라고요. 대신에 내린다 시럽이라는 걸 판매 중인데 저는 아마 이걸 다 쓰면 다시 스틱형 제품인 챔프나 내린다 시럽으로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 내린다 시럽은 아직 안 써봐서 주문해서 사용해보고 챔프랑 내린다 시럽 둘 중에 더 먹기 편하고 맛있는 걸로 정착을 하려고 해요. 다음은 콜디에스 시럽입니다. 성분을 보면 일단 아세트아미노펜 들어있어요. 해열 진통제죠. 클로르페니라민 말레산염 들어있습니다. 이건 항히스타민제고 콧물이나 재채기 같은 증상들을 완화시킬 수 있고요. 메틸 에페드린 염산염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아드레날린 수용체를 자극을 해서 기도 평활근을 이완하고 혈관을 수축시키는 기전을 가진 기관지 확장제예요. 코막힘 증상이 있는 경우 그걸 완화시켜주고요. 덱스트로메토르판 브로마수소산 염수화물, 얘는 기침 반사를 억제하는 진해제입니다. 그러니까 기침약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종합감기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순 발열이 아니라 감기 증상이 동반될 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학년은 칠 점 오 밀리리터, 고학년은 십 밀리리터 투약을 하고 있습니다. 액체가 투명하고 맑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투약컵에 따라서 투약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딸기향이 나는데 다들 아는 그 딸기맛 약 그 맛이고요. 얘는 제가 오 년째 사용하고 있는 나름 정착한 제품인데 지금은 판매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비슷한 성분의 약품으로 코리투살 에프콜드 시럽이 있는데 콜디에스 시럽 성분이랑 차이점이 아세트아미노펜 양밖에 없더라고요. 콜디에스 시럽 얘가 일 밀리리터에 아세트아미노펜이 일 밀리그램 들어있는데 코리투살은 일 밀리리터에 아세트아미노펜이 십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열 배 차이 나는 거죠. 아마 얘는 연령에 따른 투약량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다음은 타세놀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오백 밀리그램 딱 들어있고요. 알약 타블렛 형태로 되어 있어요. 교직원용입니다. 타이레놀을 사용했었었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타이레놀이 완전 품절됐었잖아요. 그때 제품이 타세놀이고 타이레놀보다 타세놀이 저렴합니다. 성분은 동일하고 똑같은 태블릿 알약이라서 먹을 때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알약 크기도 좀 비슷해요. 그래서 코로나 때 타이레놀 품절된 이후로는 계속 타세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렉스펜입니다. 교직원용이고요. 잘 나가진 않아요. 주로 관리자분이나 급식실 조리사님들이 사용하시고 클로르족사존이라는 근이완제가 들어가 있는데 클로르족사존은 중추신경계에 작용을 해요. 운동신경이랑 감각신경을 이어주는 신경세포에 작용을 해서 그 반응을 억제시킵니다. 근육이 너무 수축되어 있으니까 그 반응을 억제해서 근육을 이완해주는 근이완제고요. 그래서 해열 진통제인 아세트아미노펜이랑 근이완제인 클로르족사존이 결합되어 있는 의약품이에요. 근육통이 있는 부위에 파스를 먼저 붙이고요. 심한 통증이다 라고 할 때 얘를 같이 투약을 하고 있습니다. 중추신경계 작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흔하지는 않는데 약간 좀 졸리거나 뭐 나른함이 느껴진다던가 아니면 오심이 있다던가 이런 게 사이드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의 경우에는 운전할 때 주의하도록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래피콜 콜드인데요. 콜디 S 시럽이 학생용 종합감기약이라고 한다면 래피콜 콜드는 교직원용 종합감기약입니다. 성분을 봐볼게요. 일단 아세트아미노펜 들어가 있고요. 구아이페네신이라는 게 들어가 있는데 점액 분비를 자극해서 점성을 낮추는 거담제입니다. 슈도에페드린 염산염, 아드레날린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붓기랑 충혈을 완화시키면서 코막힘을 개선시켜주는 성분입니다. 메틸에페드린 염산염 들어가 있는데요. 얘는 기관지 확장제라고 말씀드렸고, 덱스트로메토르반 브로마 수소산 염수화물, 기침 반사를 억제하는 기침약이고요. 마지막으로 클로르페니라민 말레산염, 항히스타민제 있습니다. 종합감기약이고요. 발열, 기침, 콧물 등 호흡기 증상만 있으면 알약만 투약을 하고요. 몸살 증상도 같이 있어요 하면은 액체약을 같이 투약을 하는데 그 액체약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꼭 이 제품을 사용하진 않아요. 어차피 성분이 다 거기서 거기고 대부분 종합감기약으로 나온 거는 효과를 좀 빠르게 내려고 연질 캡슐 제제로 많이 되어 있어요. 아무거나 그때그때 파는 거 저렴한 걸로 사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NSAIDs 의약품입니다. 저는 NSAIDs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했는데 몇 개 없더라고요. 제일 먼저 부루펜 소개해드릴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름에서 보이잖아요. 이부프로펜 성분이 들어있고요. 염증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 합성을 저해하면서 소염작용을 함께하는 해열, 소염, 진통제입니다. 소염작용을 해서 주로 생리통이 있는 학생들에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편도염이나 인후염 등 인후통이 있고 염증성 발열로 의심되는 학생들한테 사용을 하고 있어요. 혹은 아세트아미노펜으로 해열이 안 될 때, 교차 복용시킬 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는 일 리터짜리 큰 거를 소개드렸었는데 계속 소분해서 사용하면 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진짜 잘 썼어요. 용량 대비 가격도 굉장히 훌륭했는데 이게 단종돼서 이제 못 삽니다. 덱시부로펜 성분인 맥시부펜 제품도 있는데 비싸서 저는 안 씁니다. 그냥 부루펜 요 시럽을 사용하고 있고요. 부루펜 시럽은 점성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오렌지 그림 있죠? 오렌지 맛이 납니다. 떫거나 쓴맛이 아니고 단맛이 강한 약이에요. 먹을 때 불편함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약입니다. 두 번째, 이지엔 식스 애니 제품이고요. 부루펜이랑 동일한 이부프로펜 성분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얘는 알약 형태 있고요. 교직원분들 생리통 있으실 때 사용하고 있고요. 한 개 드리고 나서 효과가 적으면은 한 캡슐 더 추가로 투약을 합니다. 저는 단일 약품을 쓰는 편인데요. 파마브롬 성분이 함유된 탁센 레이디나 이지엔 이브도 있어요. 부종도 같이 오시는 분들은 그 제품을 사용하시긴 하는데 저는 보건실에는 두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부프로펜 성분 기전 특성상 민감한 사람들은 속쓰림 등의 소화기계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요.
이부프로펜에서 GI 부작용을 줄이고 효과를 높인 게 덱시부프로펜이에요. 덱시부프로펜의 성분이 들어있는 거는 이지엔 식스 엔이가 아니라 이지엔 식스 프로인데 이지엔 식스 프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적은 용량으로 더 큰 효과를 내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의 시간도 조금 더 빠르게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약한 늘리기 싫어서 하나만 사용하고 있는데 프로보다 애니를 더 선호하는 그런 건 아니고요. 어차피 교직원용으로 투약을 하고 있지만 이지엔 식스 프로 들어가 있는 덱시부프로펜 용량이 초등학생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애니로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 년째 잘 쓰고 있는 약품 중 하나예요. 다음으로 탁센입니다. 탁센은 나프록센 성분의 NSAIDs입니다. 콕스 원이랑 콕스 투를 억제를 해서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을 감소시키는 소염 진통제고요. 이부프로펜은 해열 작용도 있지만 나프록센 성분은 해열 작용은 없습니다. 그냥 소염 진통제예요. 프로스타글란딘 억제 작용이 이부프로펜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주로 편두통이라던가 이부프로펜으로도 조절이 안 되는 심한 생리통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스타글란딘 억제 작용이 더 크니까 당연히 이부프로펜보다 GI 쪽으로 사이드는 더 크게 나타나고요. 교직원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 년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저 남편이 편두통 호소할 때 요거 먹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그 전에 사용했던 제품 중 하나가 콜대원 키즈 이부펜 시럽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부프로펜 단일 성분의 제제고요. 스틱형이라 편한데 가격이 용량 대비해서 이 부루펜 한 병에 거의 두 배예요. 그래서 보건실 사용템으로는 안 썼고 현장 체험학습용으로는 넣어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체험학습이 사라지고 있어서 이 제품은 안 쓸 것 같고 구입할 예정이 없습니다. 네 번째, 기타 의약품입니다. 이 제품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원탕이고요. 한방 감기약입니다. 주로 초기 감기에 사용하고 있고요. 몸살 기운이 있는 감기 증상일 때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종합 감기약과 함께 드립니다. 교직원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종합 감기약이랑 함께 병용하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로 세노바인데요. 세노바 성분이 세티리진 염산염이에요. 동일 성분으로 유명한 의약품이 지르텍이 있죠. 항히스타민제고요. 알러지 약입니다. 두드러기같이 알러지 증상 나올 때 아니면 심한 비염일 때 사용하고 있고요. 확실히 타블렛보다 액체라서 좀 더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다만 사이드로 졸린 증상이 나타나요. 급한 상황 아니면 잘 쓰지 않고요. 이건 학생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딸기향이랑 약향이 함께 나는 살짝 달달한 약맛이거든요. 이것도 아이들이 잘 먹어요. 몸무게를 기준으로 삼십 킬로그램 미만이면 오 밀리리터를 주고 있고 삼십 킬로그램 이상이면 십 밀리리터를 주고 있습니다. 제형이 굉장히 묽어요. 투약컵에 따라서 양 조절할 때 좀 주의해야 됩니다. 세노바 시럽은 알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오 년째 잘 쓴 건 아니지만 알게 된 이후로 계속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액체고 효과 빠르고 아이들 먹기 편하고 좋습니다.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동일 제품이 나오는 게 아니면 저는 계속 이거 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얘도 스틱형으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시즈날 세노바 퀵인데요. 마찬가지로 세티리진 염산염이고요. 알약이라서 교직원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한 번 줄 때 한 알씩 주고 있고요. 지르텍이랑 동일 성분이지만 지르텍보다 두 배 이상 저렴합니다. 지르텍은 안 쓰고요. 요 저렴이 제품들로 쓰고 있고요. 시즈날 제품은 태블릿 형태고 세노바 퀵은 연질 캡슐 형태예요. 세노바 퀵이 나중에 알게 된 거라서 시즈날을 먼저 다 사용하고 나면은 세노바 퀵으로 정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슈밀츠 포도당 캔디고요. 맛있습니다. 한 통에 삼십 알 정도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십일 그램에 포도당 십 그램 들어있다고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한 통이 삼십삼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한 알에 포도당 일 그램 정도 되는 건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당뇨 학생들 저혈당일 때 포도당 십오 그램 정도 투여를 하고 지켜보고 다시 혈당 측정을 하잖아요. 그럼 얘를 열다섯 알을 먹어야 되거든요. 당뇨 학생의 저혈당을 잡기 위해서 혈당을 급하게 올리기에는 너무 비효율적이라서 쓰지 않습니다. 당뇨 학생이 있으면 항상 과일 음료수, 당분 많은 걸로 유통기한이 긴 팩 제품으로 구비를 해두고요. 포도당 캔디는 일반 학생들이 저혈당일 때 사용합니다. 아침을 안 먹고 왔어요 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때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파요 라고 호소하는 학생들한테 가끔 사용합니다. 자주는 안 써요. 그러면 보건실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자주는 안 쓰고, 보건실에 원래 잘 안 오는 학생들 있잖아요. 근데 그 학생들이 아침이 공복 상태고 어지럽거나 머리가 좀 아파요. 근데 열이 없을 때, 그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놀 F 트로키인데요. 여기 들어있는 성분이 메틸에페드린 염산염, 기관지 확장제 들어있고요. 노스카핀, 진해제예요. 기침약이 들어있고요. 구아야콜 설폰산 칼륨, 가래를 묽게 하는 거담제가 들어있습니다. 세틸피리디늄 염화물 수화물, 염증을 완화시키는 염증 완화제예요. 발열이 없는 심한 기침 가래를 동반한 목감기이거나 중등도 이상의 인후통 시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를 사탕처럼 빨아먹어야 되는데 페퍼민트 맛이잖아요. 먹자마자 입안에 페퍼민트 향이 샥 퍼지는데 엄청 화합니다. 저도 먹다가 못 버티고 뱉었을 정도로 되게 화하거든요. 아이들도 처음에는 사탕처럼 생겼으니까 좋아가지고 막 먹는데 몇 분 빨다가 어, 너무 매워요 하면서 뱉어요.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페퍼민트 말고 복숭아 맛도 있더라고요. 복숭아 맛이 나오면 한번 사보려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 보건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먹는 의약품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오제제 외의 의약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의약품 말고도 선생님들께서 어 이거 정말 좋아요 하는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